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오늘은 재밌는 연재 만화 하나 보여드리면서 시작해볼까 합니다. 박순찬 화백님 장도리 사이트에 연재되고 있는 최후의 경로 일 화입니다. 자, 같이 보시죠. 나무에 누가 매달려 있고 아래 이걸 보고 있는 사람이 나를 포함 무도한 사람을 매달던 나무에 이제 그 자신이 매달려 있구나. 권력 무상이고 인생 무상이로다. 자, 다음 컷. 이 사람이 이준석입니다. 용산 계곡이 까마귀밥이 된 소감이 어떠냐? 라고 하니까 옆 사람이 저자가 자폭 버튼을 눌러주는 바람에 명태 바이러스 사건이 쏙 들어갔네요 라고 합니다. 이준석도 명태균 게이트에 세게 얽혀있죠. 자, 세 번째 컷. 시끄러 임마! 여기서 명태가 왜 나와? 나는 요즘 명태찜도 안 먹는 거 몰라 라고 합니다. 시끄러 임마는 십이월 삼일 국회 앞에서 이준석이 내지른 말이죠. 자, 마지막 컷은 매달려 있는 사람을 클로즈업합니다. 내란수괴라는 명패를 걸고 있는 윤석열이죠. 이게 무슨 꼴인가? 말 안 듣는 것들 싹 쓸어버리고 정은이 부럽지 않은 케이킹이 되어 세계 만방에 과시할 수 있는 갓벽한 <laughs> 완벽한이죠. 작전이었는데 하지만 내가 누구냐. 조선 제일 뒤통수치기 달인 반드시 재기할 것이다. 그리고 다음 회에 계속. 자, 굉장히 재밌죠. 예전엔 신문을 통해서 네 컷짜리 시사 만화 이런 게 많았는데 요즘은 거의 없어졌죠. 장도리 사이트에서 박순찬 작가님이 꾸준히 그리고 계십니다. 특히 이게 내용이 쭉 연결돼서 연재물로 픽션과 현실 정치 상황이 결합한 거대한 서사를 완성해 나갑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게 내란본색이라는 책으로 묶여서 나왔어요. 이 연재 만화를 장도리 극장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쭉 종이책을 통해 볼 수 있고, 제가 자주 소개해드리는 한 컷짜리 만평도 박순찬 작가님의 논평과 함께 같이 실리고요. 또 공개되지 않은 내란의 부역자들이라는 특별 부록도 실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도리 사이트의 마스코트 양도리 응원봉도 제작해서 패키지로 같이 내놓는다고 합니다. 책이랑 응원봉 세트가 삼만 원 정도 하니까 응원봉이 뭐 한 만 오천 원 정도? 굉장히 저렴한 편이죠. 자, 오늘자로 펀딩 조성 중이고 이월 십일 마감되면은 책은 이월 이십사일쯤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박순찬 작가님은 경향신문에서 오랫동안 연재하시다가 매체 환경의 변화를 직감하고 장도리 사이트라는 디지털 공간을 통해서 작업을 이어가고 계세요. 제가 보기에 삼성 이재용을 맘 놓고 그릴 수 있는 몇 안 되는 화가입니다. 어떤 자본에도 영향을 받지 않고 완전히 자유로운 시사화 작업을 하고 계신 화가이기 때문에 그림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의미로 이 초간본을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윤석열의 몰락이라는 역사의 과정을 기억하고 기념할 만한 아이템으로도 적절하고 쉬는 날 앉아서 쭉 보면 굉장히 재밌는 그런 그림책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펀딩 페이지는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해 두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만평 같이 보시죠.
시민언론 민들레 박순찬 화백님 만평으로 시작합니다. 저쪽에서 국민의힘 의원이 수갑 채워 끌고 가는 건 국격 떨어뜨리는 행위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실제 국민의힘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이런 소리를 했죠. 민주당은 당장에 그럼 뭐 가마 태워서 모셔오랴라고 반박했대요. 근데 그림 이쪽에선 윤석열 얼굴에 총을 맨 멧돼지 한 마리가 달려와서 국격이라고 쓰인 거대한 나무 한 그루를 들이받아 박살을 내고 있습니다. 음모론에 빠져서 내란을 획책하고 사법 절차에 불응하는 이 모든 과정이 지금 세계 언론에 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망신을 만회하는 방법은 시민의 바람대로 정상적으로 법이 집행되고 상황을 질서 있게 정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뭐가 국격을 훼손했고 뭐가 국격을 다시 세우는 길인지 자, 생각해보게 해주는 그런 그림입니다. 자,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님 만평입니다. 내일 십사 일 탄핵 심판 첫 변론이 있는데 윤석열 측은 공수처와 국수본이 불법 무효한 체포영장을 불법적인 방법으로 계속 집행하려고 시도하고 있다라고 법원 출석을 거부했습니다. 처음에는 윤석열이 직접 나가서 뭐 변론을 한다는 얘기도 있었지만 재판받으러 나왔다가 끌려갈까봐 겁나서 못 나온다는 소리죠. 그림을 보시면 관저 안에서 총을 맨 윤석열이 문틈으로 들어온 변론 기일 통지서를 손가락으로 툭 쳐내며 체포 속셈을 모를 줄 알고 라고 합니다. 옆에는 방탄복까지 입은 경호원이 서 있는데 발 아래 십이삼 가담 군경 수뇌부 줄구속 기사가 보이죠. 자, 소주병과 야구방망이도 보입니다. 지가 명령을 내려서 작동한 내란의 졸개들은 지금 줄줄이 달려 들어가는데 본인은 살아보겠다고 저러고 있는 겁니다. 경호처 직원들도 비슷한 운명이 될 수 있겠죠. 그림에 배치된 인물과 사물들이 전반적으로 이 사람의 행동이 얼마나 졸렬한 추태인지를 논리적으로 질서정연하게 보여주고 있는 만평입니다. 자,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 만평입니다. 주말 동안 관저 내부 경호원들의 극심한 동요와 관련된 뉴스가 계속 전해져 왔습니다. 지금 이분들 근무 교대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시설이 수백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시설이 아니라서 버스나 복도에서 추위에 떨면서 먹고 자고 하고 있답니다. 그 가운데 윤석열이 경호처 간부들을 모아서 같이 식사하고 중화기로 무장하고 발포를 검토해보라고 했다는 제보가 기사로 흘러나왔습니다. 정말 이 사람 누가 죽길 바라는 것 같아요. 미친 거죠. 자, 그림을 보시면 관저 실내에서 한상 거하게 차려놓고 김건희 라인, 경호처 본부장, 차장 이런 것들이 폭탄주를 받들고 결사항전을 외치면서 경례를 하고 있습니다. 밖에선 경호처 직원이 신문지를 깔고 앉아 컵라면으로 허기를 달래고 있는데 신문지에 우크라 생포 북한군 기사를 보며 원치 않는 전쟁에 끌려갔겠지 나처럼이라고 훌쩍이고 있습니다. 남이든 북이든 세계 어느 곳이든 혹은 어느 시대든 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잘못된 리더십이 많은 사람들의 개인적인 소중한 삶을 어떤 식으로 망가뜨릴 수 있는지 그런 보편적 역사적 진리를 상기시키는 그림입니다.
자, 페이스북 James Lee 화백님 만평입니다. 지난 십 일 성명까지 발표하면서 끝까지 가겠다던 박종준 경호처장이 경찰과 공수처의 출석 요구에 응해서 나왔습니다. 나와서는 경호처장 사표를 제출하고 최상목 대행은 바로 그걸 수리했다고 하죠. 오늘 또 조사받겠다고 나왔는데 관저 내부 분위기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지가 감당이 안 되니까 나왔는데 또 내부에서 협상안을 내놨다가 왕따를 당했다는 얘기도 있고 그나마 뭐 나라도 살아보자는 계산이 깔린 행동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자, 그림 속에서는 대통령실 경호처라고 쓰인 열기구가 떠오르는데 완전히 뜨기 전에 박종준이 저 혼자만 뛰어내리는 모습으로 좀 다소 비겁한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죠. 자, 위선과 부조리를 가차없이 발가벗겨버리는 페이스북 김기한 화백님 만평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박종준 경호처장의 탈출 같은 경찰 조사 출석과 사표를 날린 그 행동을 익살스럽게 그리고 있는 그림입니다. 역주행이라고 <laughs> 쓰인 싱싱이로 도로를 달리다가 경찰한테 걸린 설정이에요. 역주행은 역사와 민심에 반하는 관저 경호 행태를 비유하는 것 같죠. 그런데 옷을 벗고 떨고 있습니다. 나와서 조사받고 경호처장 사표를 제출했잖아요. 이걸 생으로 옷 벗은 모습으로 그냥 그린 거예요. 추워서 발가락 오므린 거랑 저 얼굴에 빨간 연지곤지를 보세요. 이런 게 김기한 화백님 특유의 감성입니다. 소환 추위에 옷 벗었으니까 싼 거로 끊어주라. 턱이 짝두질한다 라고 쓰여 있는데 이런 행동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재판과 형량의 선처를 기대하는 거 아니냐는 거죠. 경찰은 단호하게 하고 합니다. 자, 바닥에 놓인 속옷 색깔은 형광색이랑 <laughs> 분홍이죠. 자, 페이스북 햇볕 한줌 김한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이게 무슨 그림일까요? 지난주 금요일 매불쇼에 출연한 하얼빈의 우민호 감독께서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하셨습니다. 김건희 씨가 박찬욱 감독, 송강호 배우 등을 만난 자리에서 지를 주인공으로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떻겠냐라는 말을 해대요. 이게 영화인들 사이에선 굉장히 많이 퍼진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영상을 따려고 했는데 매불쇼에서 확인되지 않은 부분이라고 삭제가 돼 있더라고요. 뭐 요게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다라고 운을 띄우면서 얘기를 시작하는 모습이 되게 재밌는데 아쉽죠. 하여튼 뭐 나를 주인공으로 영화를 만들어라? 이 소설 쓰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가끔 처음 만난 사람이 묻지도 않았는데 주저리 주저리 자기 인생 얘기를 하면서 소설로 쓰라는 식으로 <laughs> 그런 발언을 해서 굉장히 난처하게 만든다고 하는데 뭐 그런 거 비슷한 것 같아요. 하여튼 박찬욱 감독이 친절한 명신 씨를 만들면 대단한 영화가 될 것 같긴 합니다. 물론 뭐 김건희 씨가 기대했던 영화가 아닐 텐데 김건희 씨 본인은 그런 건 꿈에도 모르겠죠.
자, 그림을 보시면 나는 조선의 굴모, 군모, 군모, 국모다라고 조명을 놓고 비지엠까지 깔아놓고 리허설 중인 배우가 한 분 앉아 계십니다. 지금 관저에 처박혀서 수성전을 하면서 혼자 막 비장감에 취해 있을 명신왕후의 모습을 리허설이라고 풍자하고 있는 거죠. 자, 앞으로 많은 정보가 쏟아져 나오고 언젠가는 저 사람들의 얘기가 영화나 드라마로 만들어지는 날이 분명히 오긴 올 것 같죠. 자, 인스타 오뎅구육 전종원 화백님 만평입니다. 되게 귀여운 그림이죠. 신랑이 결혼 십 주년 선물 받고 싶은 거 있냐라고 신부에게 묻습니다. 신부는 수줍은 얼굴로 윤석열 체포라고 말합니다. 자, 많은 분들의 일상이 지금 이렇게 돼버렸어요. 전종원 작가님 결혼 십 주년 맞으신 모양이에요. 그림 읽기 채널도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뎅 작가님 부부와 함께 윤석열 체포를 기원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